오늘은 가락시장, 새벽시장에 가보려고요. 제가 다른 시장은 그래도 새벽에 갈 일이 종종 있는데 가락시장은 진짜 갈 일이 없거든요. 오늘 가락시장 가갖고 이런저런 물건도 좀 사고 해보려고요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그럼 제가 운전할까요?
아니요, 너 안 추워?
네, 젊잖아요. 선생님, 그럼 여기 주말 말고는 매일 오시는 거예요?
토요일까지 오지.
토요일까지?
내 거 어디다 세워놨나? 여기 세워놨네.
상관없어요?
아니야, 그건 안 해도 돼.
아,
아니야, 여기 사람이 있어.
와, 운전 잘하신다.
아니야, 벌써 안 해도 돼.
안 해도 될거 아니라 같이 하면 편하잖아요.
아니야. 내 일하는 곳을 봐봐. 얼마나 열심히 하고. 뭐 들어온데 오늘 애들 있어, 그냥.
한 2시에 나와서 일을 하는 건가? 그러면?
아니요, 한 8시, 9시에 나와. 그 경매 보고, 경매 끝나면 한 10시나 경매가 직원들 나와갖고, 11시 나와갖고, 뭐 부산으로 가고 어디 가는 차들이 있어.
예, 예.
그런 차들이 이제 먼저 실어. 이 사람들은 큰 차에 다 나간 거야, 지금.
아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이거 안 먹어. 야, 쪽파 어떻게 가냐? 많이 빠져가지고. 나는 모르지. 나는 너 얼마짜리야?
암호로 말하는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.
사무나. 나도 사무라고 얘기한 게 처음이야.
<laughs> 와, 양파 엄청 크다. 주먹만 하네.
10개 주고, 국산을 5개 주고, 사이즈만. 마트는 어떻게 잘 되냐? 망했냐?
<laughs> 아, 여기는 딱 냄새부터 향긋하다. 시장 다니신 지 한 몇 년 된 거예요?
10년 됐어.
10년. 아, 대단하다.
요거하고
잘 모르겠는데 여기가 좀 물건이 좋네요.
여기가 대가리는 아니고 중간에 조금 한 단계 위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매장에서 팔기에 딱 적합한 상이야.
근데 제가 볼 때는 되게 좋아 보이는데.
이건 대저가 오리지널이야.
네.
짝퉁이 있어.
아, 그래요?
짝퉁은 깔이 안 좋아. 맛도 없고. 근데 그런 거 갖다가 애들이 대저 노마다라고 해갖고 뭐 한 박스에 9,800원, 10,000원씩 파는 거야. 그럼 일반 소비자들은 지나가는 사람들은 모르잖아.
모르죠. 절대 모르지.
그러면 싸네 그러고 가져가는 거야. 근데 먹어보면은 맛이 없어.
아, 다르구나.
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몇 개 잘라보니까 괜찮더라고요.
오늘 물건이 많이 없네. 하나 치면 뭐 되잖아. 여기 조용하다. 야, 오늘 엄청 좋았던데. 아니, 단가 맞으면 사는 거지. 야, 저거 뭐 일반이야? 나갔냐?
예, 나갔습니다.
알았다. 아, 중앙 안 가지고.
야, 이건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. 가지고추.
한 2시간 쇼핑하신 것 같은데 선배님 지금 아침에 한 얼마 쓰신 거예요?
모르지, 이제 계산을 해봐야 돼.
그래도 대략 제가 얼추 볼 때 한 300 정도 쓰신 것 같은데.
더 썼지.
더 썼어요?
하루에 한 800에서 1000만 원.
와, 와, 가득 찼네. 와. 물 많을까요? 아, 맛있다.
이거 맛있어?
딱 지금이 당 떨어질 타이밍이었는데 딱 좋네.
나 150까지 가야 돼.
품목이 150. 와. 아.
내려.
네. 아, 크다. 와, 엄청 크다. 아, 선배님 멋진데? 다시 보게 되는데? 와, 다 있네. 직원도 엄청 많네. 9시. 지금 딱 도착하니까 9시 되네요. 아, 근데 이게 끝이 아니고 한 번 더 가서 아까 사놓은 물건들 더 싣고 오셔야 된대요.
내려봐.
네.
내릴 수 있냐?
네. 한 번 더 싣고 가야 돼요. 뭔가 뿌듯한데요.
왜?
아침에 이렇게 장봐온 거 사가시는 거 보니까. 선생님 그래도 혼자 나오시는 것보다 제가 있으니까 좀 낫죠?
아이, 안 나. 아, 불편해.
안 나요? 오히려 불편해요?
어.
제가 가끔 나올게요.
<laughs> 시장에 있는 애들이 세상을 거꾸로 살잖아.
<laughs> 예, 예.
이 시간에 들어가 애들은 자는 거야.
그쵸.
저녁밥 먹고 나와서. 그러니까 시장 젊은 애들이 장가다 못 가요.
아, 그래요?
연애할 시간이 없잖아. 그러니까 술 먹고 여기 와서 해장하기는 육수가 최고더만.
<laughs> 아, 근데 저는 동아냉면 처음 와보는 거거든요?
세상에 국물 쫙 먹고. 그래?
근데 여기 좀 맵다 그러지 않았어요?
아니야, 난 모르겠네, 매운지.
아, 선배님 비냉 드세요? 물냉 드세요?
나 비냉 먹으려고.
네. 제가 들고 와야 되는데. 아, 이 셀프구나, 국물이.
기가 막혀. 나도 그러네.
맛있다.
술 먹고 난 다음에.
감사합니다.
만두 나오죠?
아, 선배님 냉면을 누가 가위로 잘라 먹어요.
매워. 어우.
매워요? 근데 여기 좀 맵다 그러지 않았어요?
아니야, 난 모르겠네, 매운지.
저도 잘라 먹어요.
중독성이야. 매우니까 먹고 나면 생각나는 거야.
예. 그냥 맞아, 맞아. 매콤하네.
이게 물냉은 안 매워? 그냥 대짜를 시켰네. 소짜를 시켰네.
소자 너무 작다.
소짜가 뭐야? 9,000원. 대짜만.
좀 맛있는데요?
맞지?
면도 너무 잘 삶아졌고 약간 매콤한 거 말고는 사실 뭐 특별한 맛이 있다라기보다는 불편한 게 하나도 없는데요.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약간 그래도 달달한 편이다.
약간 달달해야 젊은 사람이 좋아하지.
만두도 맛있네요.
가락동에 장칼국수라고 강릉에 유명한 그냥 장칼국수가 거기도 줄을 서 있어.
맞아요.
근데 거기도 매운 단계가 1단계 1.5, 2단계. 처음에는 1.5로 먹었거든.
네.
엄청 매워. 나중에는 너무 매워갖고 이제 2단계로 낮췄지. 맛있어.
아, 근데 온육수가 제가 먹어본 냉면집 중에 손꼽는다, 여기.
그래? 나 이게 제일 맛있어.
네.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돼 있구나. 자를까요?
잘라.
4등분. 미리 말씀을 못 드렸는데 제 유튜브 출연료 대신에 냉면입니다.
아, 지랄하지 마라. 시원하. <laughs> 너는 너 오늘 노가다 했잖아.
아니, 출연료 대신에 아니야, 선배님.
노가다에서 내가 노가다 가루 사주는 거야. 신경 쓰지 마. 아니야.
아, 진짜로 이건 내려달라 뭐 이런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근데 나는 무조건 대짜다. 여기는 소짜는 안 된다.
그래.
특색은 비냉이 있고 노멀하게 맛있게 먹기에는 물냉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선배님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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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니야. 까불지 마라.
선배님 제발. 아, 선배님 제발, 제발 제가 사게 소원이에요.
까불지 마라.
제가 먹자고 했는데
너 우리 동네 왔잖아.
여기가 어떻게 <laughs> 선배님 동네예요?
나우바리 왔으면 가만히 계세요.
잘 먹었습니다.
여보세요?
불닭볶음면보다 살짝 덜 맵고 면이 너무 쫄깃쫄깃하게 잘 삶아졌고요. 우리가 생각하는 그 냉면의 딱 그 맛입니다. 그래서 냉면을 먹고 싶다. 완벽하게 해소가 되네요.
이거 얼마치냐?
얼마치예요? 와, 선배님, 제가 밥을 사면 안 되는 거였네요.
왜?
<laughs> 와, 창고 크기 미쳤는데? 창고가 몇 개예요, 선배님?
아, 이거.
여기는 진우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 <laughs> 아, 여기 처음 와본다.
어디나?
훈장골 양념구이.
형님 맞은편에 있자야.
여기 돼지갈비 주세요. 좋아하는 거나. 원래
아, <laughs>
어? 백승이라고 있잖아, 백승이. 응? 내 성격 누가 건드리겠냐? 어?
추억같이 상처만 남겨둔.
1등 한 사람이 가져가는 거예요? 선배님 선곡 뭡니까?
아, 봄날은 간다 했대, 난.
아, 그걸로 가실까 후회.
아, 후회 안 해요.
아.
나 원래 동백아가씨인데, 야, 동백아가씨 하면 안 돼?
네.
안 돼요.
아, 후회 안 해.
약한 모습 보이시는데?
야, 봄날 간다 찍어봐. 스타트 치.
봄날은 간다.
오늘도 구름 꽃이 피면 같이 웃고
자, 과연 몇 점일까요?
빠바라바라바 봄날은 간다.
왜 점수 안 나와?
노래 연습은 금연과 아주 좋아요.
야, 이거는
어쩐지 음이 많이 나가더라고.
선생님, 음보다 박자를 너무 무시하신 거
음이 좀 많이 이탈했어요.
아니 그게 아니고
아닌가?
아니, 한번 기회를 드릴게요. 한 번 더 기회를 드립니다.
네.
한 번 더 기회를 드립니다.
선배 한 번 더 드릴게요.
한 번 더 드릴게요.
68점은 너무 낮네.
확실한 거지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
음이 막 나가.
가슴에
아.
아,
자, 과연 몇 점일까요? 너무 너무 지르신 거 아니야? 어? 야, 몰라, 몰라.
너무 기대되네요.
노래방이. <laughs>
너 한번 해봐.
나 한번 할게.
트로트는
이거 내가 가져갈 것 같은데?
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봐. 영영 못 잊을 거야.
100점까지 가뿐하게 기대해볼게요.
Oh, yes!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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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!
아, 저 진짜 노래 못하는데.
우후! 트로트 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하기가 어딨어.
길은 작은 새 한 마리가. 야, 동점이면 다시 하는 거야.
네.
자꾸만 듣고 싶은 노래 실력이세요. 다음
와!
이게
선배님 괜찮으세요? 진아 10,000원 빌려준 거 갚고. <laughs> 대리 불렀어?
바람에 날려버린.
그거를
선배님 오늘 버신 거 다 쓴 거 아니에요? <laughs>
다 썼지. 니들 만나면 안 돼. 앞으로 만나지 말자. 아,
당분간이요? 당분간.
다음 주에 만나자. 이번 주면 안 돼. 아, 이번 주 내 시간이 안 돼.
<laughs> 선배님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고생하셨습니다.
이번 주 보지 말자.
이번 주요? 다음 주에 연락드리겠습니다, 선배님.
갈게.
예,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 들어가세요.
들어가십시오.
아, 가. 그냥 건달처럼 그러지 말고.
들어가십시오!
안녕하십시오.